이거 우리 우리 붙어주면 돼. 너무 뒤에 하이권에 있으면 못 이겨. 와줘야 돼. 올라와줘야 돼.
실력이 아이콘인 걸 어떡해.
그냥 못 이겨.
개 예민하다 진짜.
엔딩이야. 주사 저 저 저 똑바로 해.
와!
아니
나 똑바로 해. 진짜 나도 알고 있어 이거잖아.
이게 뭐라고 그렇게 예민한 건데.
아, 씨발!
소리만 랜딩 형.
읍지 천사 있음.
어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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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마 나도 악마.
랜딩이 형한테 써도 돼.
나이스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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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
나도 나이스.
싸워라 싸워라
나이스.
아니고
존나 싸워.
이거 우리 우리 붙어주면 돼. 너무 뒤에 하이권에 있으면 못 이겨. 와줘야 돼. 올라와줘야 돼.
실력이 아이콘인 걸 어떡해.
그냥 못 이겨.
잠깐만 이거 뭐 안 돼? 아 나 지금 야 아이템이 개스탐 나랑이라 지금 쓰지도 못해.
근데
이거 나, 나 지금 가는데.
와, 씨발! 내 속도를 감당을 못하겠어.
오케이 막아주고요.
아, 씨발!
바나나 마법부터 개꿀 아이템이죠?
아이, 돼지새끼들 길막하지 마!
야 밀어주잖아 밀어주잖아.
그만 밀어. 밀지마. 나는 당기는 게 좋아.
아, 이거 뭐야, 어디에요?
야!
여기 어디에요?
다 보냈어.
야 이대로만 가 이대로만 가.
바퀴 괜찮아.
제일 좋은 구도다. 제일 좋은 구도야.
아, 씨발, 이게 뭐야?
첫 바퀴라 괜찮아.
나 드리프트 시프트 키 뺀다.
제일 좋은 구도다.
아, 씨발! 나 억까당하고 있어!
아
밴댕이 내 바나나 참 먹어줄래?
야, 혜미야, 너 무슨 족버거 걸렸어?
아, 씨발!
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왜 너 혼자 죽었어?
아니 나 불 부숴 너한테
와, 아무.
이런 씨불!
천사 미치.
아니, 이번 판 너무 늦어서 어쩔 수가
나이스.
제가 도와주는구나.
없었어. 아니, 눈덩이 억까 존나 당한다고!
시계 나오는데?
야, 이거 날아갔다 나는.
아, 아이템 왜 이거 족버거야 진짜로. 아이템 왜 안 먹어지냐고.
일단 먹자. 한번 공격 뺐고.
아닌데.
아, 자폭간다, 자폭간다. 누구 자폭간다, 누구 자폭간다.
아,
아,
아하! 이 맛이지!
야 이거 언니 언니 이거 어느.
이 맛이지!
공격 아예 안 받는데?
아니 미키야 저거 너무 무리인 것 같아.
암호살인마 지금 써, 써, 써.
아 천사 천사.
그렇지.
아, 진짜 뒤에서.
그렇지. 잘했어.
그래, 밀어줄게, 밀어줄게, 밀어줄게.
어, 나이스.
아 진짜 우리 팀 졸라 못하네.
나이스! 뭐해?
뭐냐고 우리 팀. 아니 니가 뭐 아니 아니 미키야 너가 제일 잘하지.
Oh yeah!
아니, 내가 내 일등 먹었는데 왜 근데 일등 공격 안 해?
Nice!
나는 나 혼자 하이콘이어서 나 존나
예!
숭숭숭숭 가주면서.
땡기고 말이야.
아니, 아이템 먹고 있는 거 막아줘.
Nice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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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우리
내가 탱커 할게. 내가 탱커 할게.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아니
알아서, 알아서 공격 아이템 먹고 내 뒤로 빠져줘.
우리 사 대 사 대 우리 사 대 삼에서 역전했다.
아, 씨발, 맵이 왜 이렇게 어려워?
야 우리 팀 미쳤어.
그렇지.
제발, 제발.
암호살인마 달려. 나한테 왔다.
아, 씨발!
Nice, nice, nice. 진짜 티켓 나이스.
나이스.
한 번만, 한 번만. 형 템 먹어야 돼, 템 먹어야 돼. 아, 물빨 날렸다, 물빨 날렸다, 물빨 날렸다.
나 이거 있어. 천사 있어. 나 천사 있어.
간다.
아이씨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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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아, 이걸 이걸 이 저주.
아, 씨발!
나이스!
와, 나이스.
아, 랜딩.
와. 와, 좋았다. 이렇게만 하자, 이렇게만. 와.
아, 나.
와줘야 돼, 와줘야 돼.
아.
아, 오르르 깡깡 맞았다.
아, 우르르 깡깡 맞으면 아예 멈추네.
씨불, 씨불, 씨불. 나 우주 서섰어, 우주 서섰어. 나이스. 해겨.
오케이, 한 명 공격 성공.
아, 옥자가 또 일 등이야. 아, 옥자 진짜 미쳤나봐, 쟤.
목자 이제 진짜 풀었어.
아, 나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, 아, 자폭!
아까 쉽게 쉽게.
와, 어몽살인마!
어? 아, 뭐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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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 나 지켜봐.
어몽살인마 뭐야 잘해.
나 쉴드, 나 천사.
쭈쭈.
에이, 태, 에이.
밀어줄게, 밀어줄게, 밀어줄게.
아!
아, 자폭한다, 자폭한다. 어몽살인마 또 자폭한다. 또 자폭해, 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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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 왜 이렇게 자폭을 잘해?
악마 있다?
잘해.
아씨.
뭐 안 보여? 아, 앞이 안 보여, 앞이 안 보여. 아, 어몽살인마, 나 그만 때려!
아,
미사일 돌진하지 마, 나한테.
아,
야, 이번 판은 내 캐리다.
아, 아, 근데 어머 살인마 왜 이렇게
야, 이번 판 내 캐리다.
야, 자폭 지렸다.
아니, 이건 근데 진짜, 도읍지 지렸다, 진짜로.
자폭 지렸다.
아, 이번 판 내 캐리다, 진짜, 씨.
아, 이거 적팀이지만 인정. 도읍지 미쳤다.
랜딩이 형 그거 하나 버리고 가. 아, 뒤로 먹어야지. 때려, 때려, 때려.
오빠 아이템 뭐 좋은 거 있어?
아, 잠깐만.
아, 미안해, 고요야.
어몽살인마.
아, 미안해.
나이스, 나이스, 상대 나랑, 상대 나랑.
미안해.
어,
이거 먹어, 먹어.
가자.
앞으로 와, 앞으로 와봐. 딜 좀 주게 앞으로 와봐.
알았다.
깜방.
안 돼, 씨발, 안 돼, 씨발, 안 돼.
후방.
그렇지! 예!
후방.
애결에, 애결에 도읍지? 애결에 도읍지?
해결의 도움지 오케이.
야, 야, 야.
저거는 아닌 게 나 처음에 카트 할 때 처음에 두 번 연속 졌었어.
지동원 주차하면서 존나 게임한다.
맞아. 졸라 볶아먹는다니까, 진짜.
와 진짜 어이가 없다.
뭐야, 우리 사다리 안 하고 갔다.
이걸 내 탓한다고?
누구 갔다. 아싸. 입 불었다. 하나 뚫었다.
아이고 우리 네이비 형.
아, 동원쌤 편이면.